이번 시간에는요, 입체도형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입체도형에서 삼각비도 우리 그냥 삼각형만 따로 그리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입체도형의 해석에서 삼각형만 따로 뽑아낸 다음에요. 그 다음에 삼각비를 이용해서 풀어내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문제를 보면서 풀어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은 정육면체, 정육면체네요, 여러분. 정육면체. 자, 각 BHF, 여기가 X래요. 코사인 X를 구하래요. 정육면체니까요. 한 면을요, 일단 A라고 한번 놔봅시다. 자, 여기를 A, 여기도 A, 여기도 A네요. 됐나요? 그럼 이거는 우리 그때 배웠죠? 루트 2A. 그죠? 여기도 A니까 이놈이랑 이놈이랑 하면 여기는 직각이잖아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얼마예요? 루트 3A. 됐나요? 자, 그러면 코사인 그대로 그려볼게요. 자, 그대로 그립니다. 그냥 뽑아낸 거예요. 이 삼각형 ED로 뽑아낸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뭐예요? 여기가 B고요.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B고요, 여러분. 자, 여기가 H고요. 여기가 F입니다. 요걸 똑 떼내서 여기다 딱 그린 거 기억하세요? 이해하세요? 그럼 여기가 루트 3A고요. 여기가 루트 2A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A고요. 뭘 구하래요, 여러분? 여기에 대한 코사인을 그리래요. 코사인 X래요. 그럼 이놈이 바라보고 있는 게 뭐라 그랬어요? 높이라 그랬죠? 구하고자 하는 각이 바라보고 있는 변이, 대변이 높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코사인은 어떻게 한다고요? 빗변분의 높이잖아요. 빗변분의 밑변이죠. 코사인 이렇게 빗변분의 높이 루트 3a분의 루트 2a라고 찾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AA 약분될 거고요. 유리화 하면요, 여기 3분의 루트 6이라고 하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 자, 어렵지 않아요. 우리 피타고라스에서 입체도형에 활용할 때 했던 거랑 똑같이 뽑아내고 해석을 한 다음에 우리 삼각비로 풀어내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문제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모서리의 길이가 2래요. 그리고 정육면체래요. 그럼 모든 길이가 뭐예요? 당연히 2죠. 이해 되셨죠? 자, 그랬을 때 여기가 x라고 했을 때 sin x의 값을 구하여라 하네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를 길이를 줄 거니까 여기도 2고요, 여러분. 여기도 2예요. 그럼 여기 당연히 뭡니까? 직각이고요. 여기 45도 45도일 거니까 얼마요? 그렇죠. 2 루트 2가 나오죠. 여기는 안 봐도 뻔하죠. 자, 그럼 여기는 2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2예요. 그러면 FD는요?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잖아요. 자, 루트 이거의 제곱 더하기 이거의 제곱이니까요. 얼마입니까? 2고요. 이건 4네요. 8. 8 플러스 4. 얼마? 루트 12. 이거를 다시 얘기하면 2 루트 3. 자, 그래서 이렇게 얘를 2 루트 3을 찾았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리고요, 이놈을 여기는 당연히 이렇게 직각이잖아요. 이렇게. <coughs> 이렇게 직각이잖아요. 그러면 좀 더 멋스럽게 우리 깔끔하게 한번 뽑아봅시다. 자, 그럼 여기 직각이고요. 여기가 직각이고요. 여기를 B로 놔봅시다. 그리고요, 여기를 F로 놔둘 거예요. 왜요? 여기가 X. 구하고자 하는 각. 여기를 오른쪽을 직각을 받고 왼쪽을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기준각을 잡아버리면 여긴 당연히 D겠죠, 여러분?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제 넣어봅시다. 여기 BD잖아요. BD. 여기는 2루트 2. 자, 여기는 우리가 구했던 FD. FD는 2루트 3. 자, 그 다음에 여기는 BC는요. 여기 당연히 2겠죠? 자, 다 구했네요. 뭘 구하라고 했어요? 여기서? 사인? 사인이네요. 자, 사인은 사인 이렇게 되겠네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2루트 3분의 얼마? 2루트 2. 됐나요? 자, 그래서 이놈을 약분하고 약분하면 3루트 2인데 이것도 유리화하면요, 3분의 루트 6이라고 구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렵지 않아요. 우리 피타고라스 입체도형에 활용해서 썼던 거랑 다 똑같은 거니까 우리 연습을 한다 생각하고 삼각비 풀어내시면 됩니다.